어, 오늘의 이야기를 정리하죠. 오늘은 음, 폴 틸릭이라는 신학자가 말하는 우상숭배는 무엇인가 하는 것을 음, 얘기해 보겠습니다. 이십 세기의 대표적인 실존주의 신학자인 폴 틸릭은 우상숭배에 관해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. 첫째, 우상숭배는 일시적인 관심에 궁극성을 부여하는 것이다. 다른 말로 하면 궁극적이 아닌 일시적인 것, 그거를 궁극적인 것이라고 생각하고 살면 그게 곧 우상숭배라는 것이죠. 꼭 산에 올라가서 또 어디 이상한 데 가서 돌 같은 데 가서 나무 같은 데 가서 뭐 빌고 하는 것이 우상숭배인 것만은 틀림없죠. 그것만이 아니라 궁극적이 아닌 일시적인 것, 조건적인 것, 그런 뭐 이런 것에 하는 것이 궁극성을 부여하는 것이 잘못이라는 것이죠. 우상숭배는 조건적인 어떤 것을 무조건적인 것으로, 부분적인 어떤 것을 보편적인 것으로, 유한한 어떤 것을 무한한 것으로 여기는 것이 우상숭배다. 현대 우상숭배를 가장 잘 보여주는 신뢰가 종교적 민주주의, 민족주의다. 종교와 어떤 나라가 민족이 구분되지 않은 경우에 그 종교적 민주주의, 민족주의를 너무 강조하는 것은 또 하나의 우상숭배에 해당한다고 보는 것이죠. 아, 종교를 한마디로 폴 틸리히는 궁극적 관심, ultimate concern으로 정의했습니다. 또 신앙을 궁극적인 관심으로 정의했습니다. 우상숭배라는 것은 궁극적이 아닌 일시적인 관심을 숭배하는 것이죠. 일시적인 것 또는 보편적이 아닌 부분적인 것, 무한한 것이 아닌 유한한 것, 그것을 숭배하는 것은 죄고 그것은 곧 우상숭배라고 폴 틸리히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.